그러면 나머지는 다 가고 싶은 데 가서 원석아.
예.
오빠 야랑 버티고 가자.
예, 알겠습니다.
버티오 커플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쵸밥님.
그래. 자야 해라.
죄송한데 캐트를 푹 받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원석아, 일로 와라.
예, 알겠습니다. 그럼 알겠습니다.
내 마음이 너그럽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래 안겨라.
네, 알겠습니다.
불안하다, 나가 뒤져라.
네, 알겠습니다. 뒷공무니만 따라다니겠습니다.
내 앞으로 지나가신 넌 처벌을 받을 것이다.
예, 알겠습니다.
엎드려라, 일로 와라. 엎드려라, 일로 와라.
예, 죄송합니다. 바로 수고하셨습니다.
엎드려라, 일로 와라. 엎드려라. 정말 참교육들 엎드려라, 엎드려라.
죄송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엎드려라. 하나의 정신을 둘에 차리자. 하나, 하나,
정신력을, 정신력을 차리자.
둘, 하나, 하나.
정신력을, 정신력을,
빨리 빨리 안 하나. 하나, 둘, 둘.
정신력을 차리자. 정신 차리자.
진짜 주작타기야 이거. 진짜 주작타기야, 주작타기.
웃으시는 모습마저 예쁘십니다, 푸지님.
적당히 해라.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낙심했습니다.
생각 없음.
저런 방패네. 탑 간다. 이거 호응해라.
요새 원딜 도란방패 갑니다, 형님.
어머나.
아, 리신님 너무 잘하십니다.
이거 CS 좀 먹어도 되지 이거?
아유, 물론이죠. 다 드세요.
아, 역시 탑님은 아량도 넓으십니다.
비교가 아주 예술이십니다.
아, 안 돼!
잡겠습니다.
조심해라, 조심해라. 피가 없다, 피가 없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서프님 걱정하시게 뭐하냐, 진짜.
아, 죄송합니다, 티모님. 아, 근데 PC방에서 이러는 거 절대 쪽팔려.
잘 있게라.
아, 그 형님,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죽었어야 했는데, 저 같은 쓰레기가 죽었어요. 죄송합니다.
킬 먹었나? 아, 내가 먹었구나.
형님, 괜찮습니다. 형님이 힘드셔야죠. 형님이 이 세상 최고의 딜러 아니십니까?
안 덤비겠다.
아이고, 아깝지 말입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네, 아깝지 말입니다.
아, 완벽한 딜계산입니다.
어허, 원석아 빨리빨리 안 오나.
페이커도 울고 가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빨리 뛰어가겠습니다.
프리비엘.
기다려, 기다려. 간척할게.
야, 역시 페이크 대단하십니다.
기가 막히십니다, 형님.
아, 페이크 전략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형님.
아, 역시.
페이크 전략 기가 막혔습니다.
기가 막혔습니다.
아, 예, 가겠습니다. 바로 뛰겠습니다. 제가 그럴 줄 알고 기동력을 사왔죠, 신발을. 바로 가겠습니다.
너무 착하십니다.
에이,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다. 가겠습니다. 야스오 잡으러 가겠습니다. 야스오 건방진 녀석. 아, 가라. 아, 제가 양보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 녀석 안 된다. 이 녀석 안 된다. 저 녀석 너무 빠릅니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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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까베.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제가 대신 잡겠습니다. 야스오 녀석 멘탈이 나갔을 겁니다. 자야를 죽여버리면 되겠습니까?
에이, 그렇지, 그렇지.
네, 갑니다. 발로 차버리겠습니다. 저 녀석. 커플 지옥!
솔로 천국!
아, 멋있습니다.
낙한 탑에서 미아입니다.
이 커플 헤어진 것 같다.
여기 말겁니다.
보여주십시오. 아, 에어본 정말 멋집니다. 와, 와, 3인네요. 와, 이거, 와, 대박이다. 이야.
와.
야, 기가 막힙니다, 형님.
역시 라카 형은 지립니다.
역시 라칸 13년 차입니다, 형님.
이 녀석 밟아줘라, 이 녀석, 이 녀석 밟아줘라.
네, 알겠습니다.
밟아줘라.
뒤에 다리우스 옵니다.
잠깐만. 예.
다리우스 잡을까요?
조져! 원석아! 원석아, 괜찮나?
네, 갇혔습니다. 죄송합니다. 야스오 새끼 제가 잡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서렌 나왔습니다.
모두 기회를 쳐라!
네, 저 체금이라서 못 칩니다. 드디어 이겼다.
엄청.
다음 게 맞아, 티모님. 다음 게 맞아, 티모님.
다음 게 맞아, 티모님.